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매일 아침 눈을 떠서 습관처럼 하루를 살아가는데 문득 이게 진짜 내 삶이 맞나? 하는 그런 의문이요. 많은 분들이 남몰래 겪고 있는 바로 이 내면의 갈등, 오늘 그 본질에 대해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모든 것의 시작이죠. 겉으로 보기엔 뭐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하고 다들 괜찮다고 하는 그런 삶. 하지만 그 안에서는 조용히 스스로에게 묻고 있는 거예요. 이 모든 게 진짜 내가 아니라 내가 그냥 그렇게 살도록 연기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고 말이죠.
이 문제에 평생을 바쳐서 탐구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인본주의 심리학의 거장 칼 로저스인데요. 그는 수십 년 동안 정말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이야기를 들은 끝에 좀 충격적인 결론에 이릅니다. 그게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이 되지 못한 채로 죽는다는 거였어요. 이 말이 왜 이렇게 무겁게 다가오는지 지금부터 그 의미를 하나씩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바로 당신이 연기하는 삶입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데 왜 속은 텅 빈 것 같은 느낌이 드는지 그 정체에 대해 한번 알아보죠.
우리는 매일 정해진 역할을 수행하잖아요. 좋은 파트너, 헌신적인 부모, 또 성실한 직원, 사회가 우리에게 기대하는 모습들이죠. 이 역할들을 정말 충실하게 해내면서 겉으로는 성공한 삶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근데 바로 이 연기가 우리를 점점 지치고 공허하게 만드는 겁니다. 모든 게 다 괜찮아 보이는데 진짜 나는 어디 있는지 길을 잃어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아니, 그러면 이 연기는 도대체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요? 두 번째 이야기에서는 그 뿌리를 찾아서 우리의 어린 시절 경험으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이렇게 쭉 따라가 보면 아주 흥미로운 패턴이 보여요. 어릴 적에 우리는 어땠나요? 그냥 느끼는 대로 표현하는 솔직하고 순수한 존재였죠. 그런데 자라면서 세상은 우리를 교정하기 시작합니다. 남자는 강해야 해. 울면 안 돼. 착하게 행동해야지. 이런 메시지들을 끊임없이 듣게 되죠. 결국 성인이 되면 이 가면은 너무나 익숙해져서 내가 가면을 쓰고 있다는 사실조차 까맣게 잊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칼 로저스는 이 현상을 가치의 조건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나의 가치가 다른 사람의 기대를 충족시킬 때만 인정받을 수 있다는 우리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그런 암묵적인 믿음이에요. 사랑받고 인정받고 싶은 건 본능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진짜 내 모습의 일부를 포기하고 타인의 기대에 나를 맞추기 시작하는 거죠.
자, 이렇게 수년간 타인의 기대를 위해서 살아온 결과 우리 내면에서는 두 개의 자아가 서로 부딪히면서 아주 깊은 갈등을 일으키게 됩니다. 세 번째 이야기, 바로 이 충돌하는 두 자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로저스에 따르면 우리 안에는 두 개의 자아가 있습니다. 하나는 유기체적 자아. 이건 뭐냐면 우리가 실제로 느끼는 본능적이고 솔직한 나예요. 피곤하면 쉬고 싶고 슬프면 울고 싶은 바로 그 마음이죠. 다른 하나는 자기 개념입니다. 강하고 유능하고 절대 흔들리지 않는, 우리가 반드시 이래야만 한다고 믿는 그런 이상적인 모습이에요. 이 둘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내면의 갈등은 더 깊어질 수밖에 없겠죠.
로저스는 이 둘 사이의 간극을 불일치라고 불렀습니다. 바로 이 불일치 상태가 우리가 공허하고 내 삶인데도 어딘가 분리된 것 같고 온전히 현재에 살지 못한다고 느끼는 근본적인 원인인 거죠. 비유하자면 내 인생이라는 연극에서 주인공을 맡았는데 정작 나는 객석에 앉아서 무대를 구경만 하고 있는 듯한 그런 기묘한 느낌이랄까요?
결국 이 내면의 불일치는 우리의 가치 판단 기준을 나 자신이 아니라 바깥으로 향하게 만듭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이게 모든 행동의 기준이 되는 이른바 외부 평가 소재에 의존하게 되는 거예요. 내 진짜 감정이나 욕구는 점점 희미해지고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기 위해 살아가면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완벽한 이방인이 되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가면을 쓴 채로 살다 보면 언젠가 한계에 부딪히는 순간이 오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흔히 중년의 위기나 번아웃이라고 부르는 바로 그 순간이죠. 네 번째 이야기에서는 이 위기를 실패가 아니라 진짜 나를 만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자 기회로 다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로저스의 관점에서 보면 이렇게 갑자기 모든 게 무너지는 듯한 순간은 문제가 아니에요. 오히려 그동안 억눌려 왔던 진짜 자아가 보내는 아주 간절한 신호, 바로 초대장인 거죠. 더 이상은 이렇게 못 살겠어. 제발 나 좀 돌아봐줘. 하고 외치는 내면의 목소리인 셈입니다.
이 초대장은 종종 이런 미묘한 신호들과 함께 도착합니다. 잠을 충분히 자도 늘 피곤하고 큰 성공을 이뤄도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 같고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 유난히 버겁게 느껴지는 것들이죠. 때로는 극심한 번아웃이나 갑작스러운 분노 아니면 그냥 모든 걸 피해버리고 싶은 마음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건 단단했던 가면이 찢어지기 시작했다는 신호예요.
자, 그렇다면 이 초대장에 우리는 어떻게 응답해야 할까요? 이제 문제에서 해결책으로 한번 나아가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진짜 나 자신으로 돌아가는 여정을 시작하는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여기서 로저스는 우리에게 아주 희망적인 개념 하나를 제시합니다. 바로 실현 경향성인데요. 이건 뭐냐면 아무리 지치고 길을 잃었어도 우리 안에는 더 나은 방향으로 성장하고 온전해지려는 자연스러운 힘이 있다는 믿음이에요. 우리의 진짜 자아는 결코 사라진 게 아닙니다. 그저 두꺼운 가면 아래에서 우리가 다시 발견해 주기를 기다리고 있을 뿐이라는 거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진정성을 찾는 건 무슨 새로운 나를 만들어내는 과정이 아니에요. 오히려 내 것이 아니었던 타인의 기대, 사회적 역할, 그런 불필요한 가면들을 하나씩 벗어내는 제거의 과정입니다. 재창조가 아니라 원래의 나를 되찾는 발견의 여정인 셈이죠. 그래서 로저스는 내면의 나와 외부의 행동을 일치시키는 연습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이게 뭐 거창할 필요가 없어요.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정말 힘들 땐 습관처럼 괜찮아 라고 말하는 대신 아, 나 지금 좀 힘드네 하고 스스로에게 솔직해지는 것. 지쳤을 때 동료의 무리한 부탁에 미안해하지 않고 거절할 용기를 내는 것. 머리가 아니라 내 마음이 보내는 신호에 잠시 귀 기울여 보는 것. 바로 이런 작은 정직함의 순간들이 모여서 진짜 변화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럼 이 연습의 끝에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마지막 이야기에서는 이 여정을 통해서 만나게 될 완벽하지는 않지만 온전히 살아있고 진짜인 삶의 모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로저스가 묘사한 온전히 기능하는 사람의 모습인데요. 먼저 경험에 개방적이다라는 건 기쁨뿐만 아니라 슬픔이나 두려움 같은 불편한 감정들도 피하지 않고 온전히 느끼는 태도를 말해요. 또 수많은 바깥의 목소리보다 내 안의 판단을 더 믿게 되죠. 더 이상 나에게 맞지 않는 낡은 역할에 얽매이지 않고 유연하면서도 단단한 내면의 힘을 갖게 됩니다. 이런 사람은 타인의 인정에 목매달지도 않고 죄책감으로 쉽게 조종되지도 않는 자기 삶의 진짜 주인이 되는 겁니다.
결국 연기를 계속할 것인가 아니면 진정성을 선택할 것인가의 문제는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질문 중 하나일 겁니다. 로저스는 진정한 비극이란 내가 원래 어떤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었는지 만나보지도 못한 채로 삶을 마감하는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래서 로저스는 우리에게 이 본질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을 둘러싼 모든 역할과 기대를 다 걷어냈을 때, 더 이상 그 누구를 위해서도 연기할 필요가 없을 때, 당신은 여전히 자신이 누구인지 알 수 있습니까?
결국 선택은 우리 각자의 몫입니다. 남들이 나를 위해 써준 각본대로 계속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이제부터라도 나 자신만의 이야기를 직접 써내려갈 것인가. 진정성은 한 번의 거창한 결정이 아니라 매 순간 솔직해지려는 작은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바로 지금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